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예수님은 율법을 파괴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완성케 하러 오셨습니다. 원래 완성되어 있는 말씀일진데 그 말씀을 사람들이 잘못 사용하고 있었고 생명을 심판하고 생명을 죽이는 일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함부로 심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창조한 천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대적했습니다. 너무 완벽하니까, 너무 많은 힘을 가지다 보니 하나님을 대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임마누엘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임마누엘이 힘이 없었겠습니까? 아기 예수가 성장해서 그리스도 메시아의 사명을 해 나가는데 그 사명을 가지고 사람을 대적할 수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은 오직 사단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대적했습니다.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생명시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예전에 충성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교회를 섬겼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힘듭니까? 그러한 삶을 살았다면 한때의 삶일 것입니다. 끝까지 충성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몸으로 못하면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마음으로 못하면 눈빛으로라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완성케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케 하러 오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새롭게 하라 하였습니다. 누가 새롭게 해야 합니까? 자신이 새롭게 해야 합니다. 내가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살다 보면 해도 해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삶은 다음 생입니다. 다음 생이 언젠가는 현재가 될 것이고 지금이 될 것입니다. 도적같이 현재 지금의 삶이 도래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지극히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